지금 뭐하시는 겁니까? 찬반 토론하라고요.
뭐 하냐고 제 말에 답을 했어요. 답을. 임마 이 자식 이 새끼라고 말한 사람은 아무 제지도 안 하고 무슨 경고도 안 하고.
자, 끊으세요. 끊으세요. 예.
역시 기자 출신은 다릅니다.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이 오늘도 개념 없는 민주당 의원을 참교육시켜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 이에 민주당 의원은 반박 한번 제대로 못했는데요. 사이다 장면 확인하시겠습니다.
본인이 분명히 자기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하고 있고 야당 의원들 말고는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도 없어요. 누구 확인하셨습니까? 제삼자를? 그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지금 고발을 강요, 강행하시려고 그러는 거는 정말 이 상임위를 마음대로 끌고 다니시려고 한다는 거로밖에 볼 수 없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민주당의 김우영 의원이 임마, 이 자식, 이 새끼 이런 말을 했어요. 본인이 사과를 하긴 했지만 김태규 부위원장이 했던 혼잣말에 비해서 이건 상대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 욕입니다. 욕설 그냥. 이 세 가지 말을 욕설이 아니라고 볼 만한 어 무슨 근거가 있다, 있다든지 이게 욕이라고 아니라고 생각할 대한민국 국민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? 근데 그거에 대해서 위원장 무슨 조치하셨어요? 무슨 조치하셨냐고요?
지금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겁니까? 지금 찬반 토론하라고요.
아니 지금 이렇게 욕설을 했는데도 아무 아무 제지도 안 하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경고도 안 주고 주의도 안 줬는데 지금 그 혼잣말한 사람은 고발하겠다고요?
찬반 토론하세요. 찬반 토론하세요.
그 형평에 맞아요?
지금 뭐하시는 겁니까? 찬반 토론하라고요.
뭐 하냐고 제 말에 답을 했어요. 답을.
왜 내가 답합니까?
예? 아니 임마 이 자식 이 새끼라고 말한 사람은 아무 제지도 안 하고 무슨 경고도 안 하고.
반대하는 거죠? 자, 끊으세요. 끊으세요. 예.
박정훈 의원은 기자 출신답게 민주당을 말발로 꼼짝 못하게 만드는 몇 안 되는 사이다 국회의원입니다. 국민의힘에서도 박정훈 의원 같은 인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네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